아니, 잠깐만요, 언니들.
응. 언니들이 해준대잖아.
그렇게 말하지 마. 좀.
맞아, 그리고 코로수첩 받아요.
어, 이 퀘스트 뭐임? 어? 어?
저거.
잠깐만. 어? 어, 나, 어? 어?
난 견님이 저런 반응 봤어.
어?
이랬어.
어?
어?
어? 나? 어? 날 꼬시는 거야?
아, 저 사람 진짜 반응.
네.
변태 같은.
그러니까 난 변태 같아서 진짜 할 말을
그니까 내가 이래서 내가 아까 내가 뭐라고 먹은 줄 알아? 와, 이거 좀 더 견님한테 알려주고 견님 반응 좀 봐야겠다 이랬거든.
<laughs> 아니, 하지마.
아, 계속 보세요. 예, 계속 보세요. 예, 예,
아,
아, 미친! 저건 싫어.
예. 예, 예, 예.
잠시만.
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야, 20길이라니 진짜 <laughs> 거저 죽는 거 아니냐?
아니, 저, 잠깐만요.
예, 예.
잠깐만요, 언니들, 잠깐만요. 잠깐만요, 언니들. 잠깐만.
근데 생각이 아예 없진 않나 본데.
아니, 잠깐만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생각 없어. 근데, 진짜 당황스러워서 그래, 언니들.
생각이 아예 없진 않나 본데.
왜, 아니, 닥쳐봐요. 아니라니까.
<laughs> 닥쳐봐요래.
나 지금 당황스러워서 그래. <laughs> 잠깐만, 언니들.
<clears throat> 난 저게 처음에
당황스러워요.
뭐라, 도대체 뭐라는 거야?
아, 나 뭘 보는 거야? 아!
<laughs>
알려줘.
슈라우드 표정이 제일 웃겨. 슈라우드 표정 봐, 저거. 어, 진짜 이게 20길 하는 표정.
나, 안 돼요. 저한테는 토끼 같은 안약자가 있어요.
참고로,
약간, 아, 기뻐요. 기뻐요. 하지만, 이렇게까지.
그러면 기쁘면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기분,
아니, 지금 나도 당황스러워. 지금 항아리 짤 됐어. 지금 머리 부여잡 항아리 짤 됐다고. 아니, 잠깐만요. 언니들.
언니들이 해준대잖아.
그렇게 말하지 마. 좀 그렇다.
어, 예? 야, 집어 맞는 걸요?
살려주세요. 근데 뭘 해줘?
아, 내가, 뭐, 받아보면 알겠지. 뭐.
나 선택을 못하겠어. 나한테 왜 이래? 나한테 왜 이런 시련을 주는 거야? 제발.
아, 진짜 웃기다. 저도 지금 그 장면 보고 있는데. <laughs> 너무 웃겨.
아,
아니, 이게 뭐지? 저질스럽다를 넘어서 너무 웃겨가지고. 아, 근데 왜 견님 애는 왜 이렇게 기대하는 표정이?
나, 이게 표정이 너무
몰라. 빨리, 빨리 진행해봐.
나한테 팝 줬어? 뭔데?
웃죠.
윙크하면서?
마음대로 하세요. 나한테 물어보지 마.
아, 하지만 당신은 안약자잖아.
아, 그런 거 지금 생각하는 거예요?
어, 생각하지.
아, 진짜 너무, 너무 웃겨가지고 눈물밖에 안 남.
음,
그니까.
<laughs> 행복한 가운데.
아, 정말, 언니 반응 봐, 진짜.
아니야. 저기요. 아, 쓸데없이 왜 이렇게 커마 잘했어.
네. 아, 그게 문제야?
그러니까 저 해코 너무 예쁘지 않아요?
저 잠깐만요!
잠시만.
아니, 뭘. 너 지금 나 마사지 해주는 거지? 그치?
변태 같아.
아니야!
그냥 변태가 됐어.
아니야. 하지마, 저 효과음가.
아니, 견님 말하는 게 너무 변태 같아.
아니, 근데, 효과음가.
예. 예.
효과음가 저.
아, 예, 예.
행복한 것 같아, 그냥.
예, 행복해 보여.
아니야.
야.
아니야.
아니야, 나 응원할 테니까. 응, 응.
그래, 나도 응원할게. 응, 괜찮을 거야.
어라? 어? 휴, 역시, 여기 역시 마사지였어, 휴.
아마도 웃지
뭘 기대했어요, 견님.
아, 잠깐만.
<laughs>
아니, 빠빠 연출이 사악했다고.
뭐가 사악해, 뭘 기대한 거야, 당신.